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2023 타경 59928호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759번 지소재 지하 3층 지상 18층의 버치마을 성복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 14층 제1404호 전용면적 46.36평 대지권 25.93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9억 2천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1월 24일 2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70%인 6억 4,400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성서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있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각급 학교 등이 혼재하는 아파트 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단지 내 도로가 외곽공도와 연계되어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2010년 6월 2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3층 지상 18층의 버치마을 성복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 14층 제1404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및 대리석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4개, 주방 및 식당, 거실, 욕실 및 화장실 2개, 드레스실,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열병합에 의한 중앙난방 설비, 소화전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부정형 토지 위에 현대건설이 시공하고 2010년 5월에 입주한 10개동 689세대로 최저 17층, 최고 20층에 공급면적 55.09평, 전용면적 46.36평의 계단식 구조인 지하 3층 지상 18층의 버치마을 성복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 14층 제1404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